무명 독립운동가들의 마지막 흔적이 120년 만에 탁본을 통해 귀향했습니다. 한인이민 120주년을 맞아 지난해 하와이 교민사회가 대한민국 국가보훈처의 후원으로 하와이 곳곳에 관리되지 못하고 방치돼 있던 한국 출생 초기 이민자들의 묘비를 탁본해 어제 오전 독립기념관에 기증했습니다. 한인이민 120주년 기념 무명 독립운동가 발굴을 위한 한인 묘비 탁본 사업은 지난해 120년 한인 이민 역사와 궤를 같이하며 국외사적지로 등록돼 있는 하와이 그리스도 연합감리교회와 미주 한인재단 하와이, KBFDTV가 공동으로 주관했으며 하와이 한인회, 마우이 한인회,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하와이 협의회, 하와이 한글학교 학생 등 범동포사회가 참여하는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하와이는 해외 최초 이민 역사가 시작된 곳이고 또 이 하와이에서 또 떠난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헌신하는 아름다운 역사의 흔적과 또 독립유공자들의 귀한 손길을 갖고 있는 게 하와이입니다. 이번 탁본 행사는 그동안 알려진 많은 독립유공자도 있지만 알려지지 않는 무명의 독립유공자들의 그 삶의 스토리와 조국 독립을 위한 헌신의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발굴하고 또 탁본을 통해서 그분들의 독립적인 그런 헌신과 삶을 잘 보존하고 다음 세대에 계속해서 이어나간다는 의미에서 이번 탁본 행사는 아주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함께 우리 동포 사회와 또 여러 기관들이 연합해서 이런 탁본 행사를 갖게 된 걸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국가보훈처 박민식 장관, 독립유공자 후손인 배우 김승우 씨가 하와이 탁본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했으며 시간이 멈춘 마을로도 유명한 충남 서천의 판교중학교 학생들이 하와이 역사 탐방을 통해 탁본 프로젝트에 참여해 한국인의 역사의식을 고취시키는 계기가 됐습니다.
100년 이상 그것도 이역만리에 와서 이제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우리 후손들이 그분들을 제대로 살려내어서 기록을 하고 그것이 결국 우리 독립운동 하신 분들의 뜻을 다시 이렇게 존중하는, 기억하는 시발점이 될 수 있지 않나 싶어서 지금도 제가 듣기로는 이 하와이만 해도 상당히 많은 그 이름 없는 우리 독립지사들이 많이 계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보훈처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런 어떻게 보면 무명의 독립 영웅들을 더욱더 많은 분들 찾아낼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후손들이 더 이렇게 예우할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하와이는 한인 이민이 최초로 시작된 곳으로 당시 한인들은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기 위해 독립운동에 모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렇게 1920년까지 약 5천 명이 넘는 하와이 한인들은 끊임없이 독립운동에 헌신했지만 현재 그 공로를 인정받은 사람은 70여 명에 불과합니다. 이처럼 존재했지만 기억되지 못한 사람들, 일명 하와이 무명 독립운동가를 찾기 위해 묘비 탁본 프로젝트가 진행된 것입니다. 탁본에 참여한 하와이 한인들은 저마다 느끼는 감정도 달랐습니다.
네.
느낌이 남다르시죠?
네네.
네.
이제 그냥 그 비석을 한번 볼 때하고 그냥 비석은 그냥 빛바랜 것처럼 보이는데 이 이제 습자를 해서 탁본을 뜨면 이분의 생이 이렇게 서서히 밖으로 나오는 느낌.
네. 네네. 음, 음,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이 탁본 행사의 의미가 이제 우리가 무명하신 분들, 무명의 유공자들을 발굴하는 건데 이 탁본 행사를 해보니까 이분들이 마치 감춰졌던 모습에서 딱 드러나는 이분의 존재감이 다시 드러나는, 그래서 그 점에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좋네요.
맞아요.
나 이거 잘 만든 것 같아요.
글쎄, 저는 이제 엄마의 마음이 많아서 그런지 안타까운 그런 에너지를 많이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와서 그분들의 간절한 안타까움을 덜어줄 수 있는 이게 최소한의 어떤 성의가 아닐까.
미주 한인재단과 그리스도 연합감리교회는 이번 탁본 프로젝트를 통해 하와이 곳곳에 관리되지 못하고 방치됐던 한국 출생 초기 이민자 1200여 명의 묘비를 찾아 디지털 작업을 완료했으며 이를 국가보훈처에 제공해 향후 독립유공자 발굴 사료로 활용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가운데 훼손 정도가 심한 묘비 58개를 탁본했으며 이 중 백인숙, 오창익, 함삼여 선생 등 독립운동가 12명의 공적을 확인해 지난해 11월 독립유공자로 추서하는 성과도 거두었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그동안 중국인 묘역으로만 알려져 있던 오아후 카알라 묘역에서 한국 출생 초기 이민자 106명의 묘지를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참석했던 분들이 느낌이 아, 옛날에 이런 이분들이 와서 고생을 하다가 이렇게 헌신을 하고 희생을 하고 돌아가셨다는 걸 느낄 수 있고, 특히 우리 자라는 청소년들이 그런 작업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마련해 줬다는 데서 아주 뜻깊은 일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독립 위해서 열심히 생각했고 열심히 일했고 이분들이 뭐 돈이 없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그래도 달마다 아니면 연마다 돈을 조금 모집했고 그래서 항상 한국으로 붙이는데요. 왜 붙이느냐고? 왜냐면 그분들이 한국이 다시 살고 싶어서 한국 이름 위해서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역할이 있고 이분들이 물론 뭐 살면서 죽으면서 사실 한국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우리 모두 기억해야 돼요.
한편 한시준 독립기념관장은 기증된 묘비 탁본을 통해 하와이에서 활동했던 무명 독립운동가들의 공적을 새롭게 규명하고 미주 지역 독립운동가들의 흔적을 보존해 일반 국민들에게 역사교육의 자료로 널리 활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